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 자랑스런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 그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주의 사랑에 감격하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자. 하늘을 건너 꿈속에서 보았던 평화의 땅, 아버지가 돌보시고 함께 계시는 아름다운 나라, 그곳에서 새싹처럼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그날을 노래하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그날.
이번 수련회에서 받은 은혜는 무엇인가요?
어, 이번 수련회에서는 어, 제가 제 잘못을 좀 회개하고 좀 제 잘못을 뉘우칠 수 있는 그런 좋은 은혜를 좀 받았습니다.
저는 받은 은혜는 그냥 제가 뭔가를 해야 됐다고 좀 느꼈는데, 아, 내가 생각보다 뭔가를 해도 되지 않아도 된다를 느꼈던 것이, 그런 것이 저한테는 가장 큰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이쁘게 나왔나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기대, 청년부에 기대하는 점은 청년들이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께 은혜를 받고 더욱더 삶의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제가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바라는 점은 이번에 처음으로 수련회 찬양팀으로 섬기게 되었는데 앞으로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앞으로도 더, 더 많은 이제 교회 활동과 섬기는 일을 하고 싶어서 그런 걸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이 저를 이제 많이 사랑한다는 것과 그 사랑을 계속 알고 이제 다시 사회에 돌아가서도 좀 죄를 덜 짓고 또 내 몸속에서 내 안에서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의 눈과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어, 한 생명을 살리고 그리고 또 제가 주님의 자녀로서 본보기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 그것이 나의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아멘.
어, 주어지는 도전을 마다하지 않고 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끝까지 이겨내는 것.
아멘.
아멘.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이뤄가리. 우리 삶을 넘어 주와 함께 영원히.